선배님들 그거 아시려나? 이제 곧 브아걸 선배님 컴백하시는 거 물어는 봐야겠네. 제가 요즘 어, 브아걸 선배님 노래를 거의 주구장창 매일매일 듣는 것 같아요. 뭐 신세계, 그리고 어, 식스센스, 그리고 뭐 가인 선배님의 카니발, 어, 뭐 나르샤 선배님의 맘마미아, 기타 등등 전부 다 듣는 것 같은데, 제가 그 중에서도 킬빌이라는 노래를 좀 유독 좋아해요. 원래부터 옛날부터 킬빌이라는 노래를 너무 좋아했는데, 제가 옛날에는 아무 생각 없이 노래를 흥얼거렸었나 봐요. 그냥 멜로디가 좋고 뭐 가사는 생각도 안 하고 옛날에는 그랬었는데, 제가 버스에서 킬빌이라는 노래 가사를 곱씹어 보다가 어머나? 이게 뭐야? 이렇게 사이다스러운 노래가 있다고? 너무 통쾌한 거지. 너무 사이다를 일 점 오 리터를 먹은 거죠. 정말로 너무너무 시원해가지고, 아, 이거를 한번 같이 분석을 해봐야겠다 해가지고 제가 분석을 해갖고 왔어요. 제가 분석을 해갖고 왔는데, 제가 이거를 에, 컨텐츠로 남기는 이유는 나만 사이다일 순 없으니까. 우리 선배님들도 오랜만에 다 같이 사이다 드셔야 되니까. 아무래도 요즘 삶이 좀 고구마야. 아, 요즘 삶이 좀 팍팍하고 갑갑하고 에. 조금 다 같이 사이다 건배하러 가실까요? Let's go 하실까요?
나쁜 짓을 저질렀어요. 그렇게 놀란 눈으로 날 보지 마요.
내가 있잖아, 나쁜 짓을 좀 저질렀어. 어? 왜 그렇게 쳐다보는 거지? 양심이 없는 건가? 아님 내로남불인 건가?
여기서 다 털어놓을까요? 어젯밤 그대 전화 왜 안 받았게요?
어젯밤에 내가 네 전화 왜 안 받았게? 궁금해? 어떻게 다 한번 털어놔봐? 그렇게 한번 해봐? 그렇게 진행 한번 해?
다시 부족해 이걸론 네가 내게 했던 나쁜 짓은 oh.
근데 내가 어제 나쁜 짓을 좀 했다지만 사실 좀 부족해. 네가 나한테 했던 거에 비하면.
너무 달콤해 지금 oh. 너무 당혹스런 너의 그 표정.
그 당혹스러운 표정 뭐야? 너무 달콤하다.
누가 더 네가 내가 나쁠까? 누가 더 네가 내가 아플까?
자, 생각을 한번 해보자고. 너랑 나 둘 중에 누가 더 아프고 나쁠까? 과연 누가 그럴까? 누가 더 아프고 누가 더 나쁠까? 한번 생각을 해보자고. 지대로 한번 생각을 해보자고, 진짜로.
혼자 보긴 너무 아까운 일이야. 너의 무너진 모습
이제 시작이고 아직 멀었는데 왜 이렇게 무너졌지? 나만 보기 아깝게.
이제 시작이야. 아직 먼 길이야. 조금 더 배워야 돼. 난 말이야.
자, 아직 끝난 거 아니니까 조금 더 배워보자고. Listen careful.
나에게 이러시나요?
그 말이 그대 입에 오를 말인가요?
뭐? 뭐라고? 나한테 왜 그러냐고? 지금 그게 그게 네 입에서 나올 말인가?
여기서 다 털어볼까요? 그때가 누구 누구 누굴 울렸는지.
여기서 한번 다 털어놓을까? 네가 그간 누구를 울렸는지, 네가 그간 누구 눈에서 피눈물 나겠는지 내가 한번 다 불어볼까? 그렇게 한번 진행해볼까?
하나 준비한 반에 반에 반도 안 한 거야 네 재판.
어? 아직 쫄지 마. 아직 시작도 안 했어, 네 재판.
하나 둘 셋 넷 이리 온. 내가 열을 세기 전에 어서 on.
하나, 둘, 셋, 넷. 어? 빨리 와야지. 열을 세기 전에 딱 와야지. 내 눈앞에 딱 있어야지.
내게 빌지 마. 아직은 아니 벌써부터 울 것까지야.
아직 빌지 마. 어? 우는 거야? 어, 울 것까진 없는데? 아직 울면 안 되는데? 이제 시작인데.
헤이, 이젠 놔줄게. 있는 힘 다해서 멀리 뛰어가.
자, 이제 내가 너를 놔줄 거예요. 있는 힘껏 달려가세요.
비참한 네 모습 영원히 기억할게.
그리고 너의 그 비참한 모습 난 영원히 간직할 거야. 정말로.
뛰어달아나 숨이 찰 때까지 모든 건 다 나나 네가 한 데까지. 너 좀 바라봐 미칠 것만 같지. 눈물에 콧물에 꼴 한번 사납지.
이제 뛰어가봐. 야야야, 잠깐만. 이거 보고 가야지, 거울. 어때? 눈물에 콧물에 꼴 한번 사납지?
이거는 알아줘. 네가 내게 줬던 모멸과 수치에 비하면 어린 방구너지도 아니야. 그러니까 애처럼 울지 좀 마.
다 네가 한 대가야. 알아도 네가 내게 줬던 모멸과 수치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니야. 그니까 애처럼 울지 마. 잘가. 다신 보지 말자.
보이지도 않게 들리지도 않게 이름도 바꿔버려.
어, 잠깐만. 어, 분이 안 풀린다. 어, 전화 좀 해봐야겠다. 어, 잘 뛰어가고 있어? 음, 근데 왜 안 할떡여? 미쳤어? 뛰어야지, 그치? 뛰면서 들어. 너 앞으로 내 눈에 띄지도 말고 보이지도 마. 아, 이참에 이름도 바꿔버리는 거 어때? 난 그거 좋을 것 같은데. 나 그거 추천해. 나 그거 너한테 추천해, 진짜로.
이대로 이야기가 끝일까? 마음 다 놓지는 마. 너 말이야.
이대로 이야기가 끝일 것 같지? 그래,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어. 근데 그게 아니야. 오해야.
좁은 세상이야. 쉽진 않을 거야. 사랑은 포기하길 너 말이야.
세상이 너무 좁아. 건너 건너면 다 아는 사람이야. 그러니까 사랑은 포기해. 영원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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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영원히.